안녕하세요 여러분, 씬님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과 함께 제 또 다른 삶의 체험 현장으로 가볼 건데요. 얼마 전 매거진 하퍼스바자와 함께 했던 화보와 인터뷰 촬영 현장이에요. 무려 박피디와 함께 인생사진 뽑으러 가는 메이크업 지금부터 시작해볼게요. 첫 번째로 세수부터 해볼까요? 랜선라이프에 제가 세수를 안 하는 걸로 나옵니다. 네, 맞아요. 저는 이런 제품들로 아침 세안을 대신하는데요. 특히 이 친구 같은 경우는 한쪽 면이 살짝 거친 거즈로 되어 있어서 각질 제거도 도와줍니다. 목이나 귀 닦기도 좋고 입술 각질도 한번 떨어내주세요. 다만 거친 면으로 닦을 땐 눈 주변은 피해주시길. 다음은 컬러 correcting 차례예요. 요즘 피부가 좀 많이 안 좋아진 걸 느낍니다. 특히 왼쪽 얼굴에 뭔가 울긋불긋 많이 나서 병원을 갈까봐요. 일단 컬러 corrector 양쪽 컬러 중에 밝은 쪽으로 좀 넓은 면적에 올려줄 건데요. 이쪽은 털봉이 아닌 브러쉬로 되어 있는데 제형도 약간 더 매끈한 느낌이 반대쪽이랑 달라요. 스펀지를 사용해 양볼에 넓게 펴발라줄게요. 약간 창백해 보이는 듯 붉은기가 커버되었어요. 다음은 칙칙하고 노란 얼굴에 오키드빛의 베이스로 생기를 넣어줄 거예요. 쿨 톤이신 분들이 있다면 이 베이스 컬러가 좀 차가운 핑크를 내서 추천합니다. 저는 머리 때문에 요즘 쿨 톤빛을 밀고 있거든요. 되게 쫀쫀한 제형인데 얼굴 전체에 얇게 펴발라줄게요. 뭔가 배경이랑 얼굴이랑 머리가 굉장히 쿨하게 보이네요. 다음은 오렌지색 컬러 corrector를 다크서클에 올려줄 거예요. 그리고 나서 나스 파 컨실러를 묻힌 스펀지로 함께 블렌딩해서 눈 주변에 있는 푸른기는 없애줄 거예요. 쿨 톤 느낌의 메이크업도 좋지만 저는 눈 근처에는 블루를 없애서 뭔가 퀭해 보이지 않게 하는 편이죠. 자, 이제 파운데이션에 들어가기 전에 컬러 corrector를 바른 부분을 세팅해주기 위해 로라의 투명 파우더를 브러쉬에 홀롤롤롤 발라서 얼굴에 홀롤롤롤 올려줄게요. 세팅 전용 파우더는 투명하고 가벼운 제품이 좋아요. 이 친구 말고도 제가 늘 쓰는 에이치디 파우더도 있죠. 아직까지도 붉은기가 심해서 비쳐 보여요. 파우더 세팅 위에 한 번 더 그린 corrector를 점점점 올리고 톡톡톡 스펀지로 블렌딩해줄게요. 그리고 나서 바로 적은 양의 파우더를 옅게 올려주고 끝! 자, 다음은 오랜만에 디자이너 쉐이핑 비싼 파데를 꺼내봤습니다. 가격 때문에 재구매 의사는 어어 없지만 쫀쫀하게 커버되는 몇 안 되는 파운데이션 중 하나이기 때문에 괜히 오늘 같은 피부 상태 안 좋은 날 생각이 났어요. 근데 좀 제가 많이 하얀 걸 샀군요. 허허. 귀랑 목까지 빼놓지 않고 블렌딩 해줘야겠어요. 자, 이제 한 번 더 로라 메르시에 파우더를 사용해 얼굴 전체에 한번 팡팡팡 둘러서 세팅해줄게요. 자, 이제 피부 메이크업이 끝났으니 다음으로 넘어가 볼까요?
이제 shading을 해볼게요. 삐아의 shading 두 가지 제품을 섞어볼 거예요. 채도가 있는 제품과 gray빛이 많이 도는 제품이에요. 자, 먼저 턱선 아래쪽을 shading해줄게요. 오늘은 매거진 화보를 찍으러 갈 거기 때문에 shading에 신경을 많이 써줄 거예요. 그림자가 얼굴을 너무 덮어서 칙칙해 보이지 않도록 턱 라인 바깥쪽, 아래쪽으로 잘 blending해주세요. 그리고 나서 눈두덩이를 contouring 해볼 건데요. 눈 앞머리 부분은 잡아주고 눈두덩이 뒤쪽은 볼록해 보이게 잡아줄게요. 저는 나이가 들수록 눈두덩이가 꺼져서요. 요즘은 이렇게 눈두덩이에 볼륨을 줄 수 있는 방법을 쓴답니다. 허, 부어 보이는 거 좋은 거예요. 네. 그리고 나서 그대로 콧대로 내려와서 콧볼을 잡아주고 작은 브러쉬로 코끝을 뾰족하게 잡아줄게요. 입술과 콧대 부분에도 좀 더 강한 발색으로 그림자 포인트를 잡아줍니다. 자, 이렇게 얼굴의 그림자를 강조해서 보다 구조적으로 보이는 느낌의 shading이 완성되었어요. 다음은 하이라이터 차례네요. 제일 먼저 눈썹 산부터 강조해 볼 건데요. shading을 넣어놓은 부분과 어우러지면서 눈두덩이가 되게 도톰하게 보여요. 그대로 애교살과 콧대 그리고 입술산까지 이어서 얼굴 안쪽과 광대까지 이어서 해줄게요. 턱끝과 이마도 빼놓지 않아야겠죠? 자, 이제 눈썹 그려볼게요. 머리색과 비슷한 컬러의 펜슬로 눈썹 앞머리부터 채워주면서 전체적으로 안정된 shape를 만들어주고, 그리고 컨실러를 묻힌 브러쉬로 높이가 안 맞는 부분은 디테일하게 조정해줍니다. 다음은 아이브로우 마스카라로 눈썹 털을 염색해줄게요. 눈썹을 다른 색으로 그렸을 때는 꼭 이렇게 털을 염색해서 컬러를 맞춰주는 게 중요하죠. 다음은 채도가 낮은 브라운 컬러의 섀도우로 눈두덩이 바깥쪽을 조금 더 진하게 contouring 해줄 건데요. 가지고 있는 브라운 컬러의 채도가 너무 높다면 그레이 컬러를 조금 섞어가는 방법이 있죠. 중간 톤의 브라운을 만들면 돼요. 그리고 어두운 컬러의 섀도우를 작은 브러쉬에 묻혀서 under의 바깥쪽 삼분의 일 지점에 발라 음영을 잡아줄게요. 그리고 나서 어반의 신제품, 너무나 사랑스러운 이 제품의 팔레트에 그레이 컬러를 살짝 올려볼 건데요. 발색이 너무 세서 깜짝 놀랐어요. 사실 이거 브러쉬로 빨리 blending 해야겠어요. 얼룩지는 것 같아요. 자, 그리고 나서 섀도우 팔레트에 은은한 그레이 컬러를 얼굴 곳곳에 옅게 발라서 전체적인 무드를 통일해 줄 거예요. 코 그림자나 혹은 shading 컬러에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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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옅게 더해주면 아이 메이크업과 톤이 좀 통일되어 보이겠죠. 아주 제 스타일 눈화장이 완성되었습니다. 핑크 말고 이런 걸 좋아해요, 저는. 다음은 뷰러를 해줄게요. 속눈썹을 붙일 거긴 하지만 각도를 맞춰주기 위해 뷰러를 먼저 컬링해주고 붙이는 게 좋아요. 제 속눈썹 길이가 길었다면 굳이 속눈썹을 붙일 필요가 없었는데, 그죠? 음. 자, 이제 아이라인을 그릴게요. 펜슬 타입 제품으로 점막과 속눈썹 사이를 채워줄 건데요. 아이라인은 이런 식으로 점막과 속눈썹 사이를 채우는 게 정말 또렷해 보이는 비법이에요. 눈을 또렷해 보이게 말이죠. 자, 그리고 나서 붓펜 타입 아이라이너를 사용해 라인을 조금 더 두껍고 끝을 뾰족하게 만들어줄게요. 아무래도 눈꼬리 있는 펜슬보다는 이런 뾰족한 붓펜 타입이 그리기 쉽겠네요. 다음은 인조 속눈썹 붙여볼게요. 너무 길지 않은 길이의 자연스러운 디자인의 다이소 래쉬를 선택했습니다. 허허, 다이소 래쉬가 짱이에요, 여러분. 허허, 앞뒤로 안 떨어지게 잘 붙여주고 아이라인이 비어있는 부분은 붓펜 라이너로 메꿔주세요. 자, 이대로라면 앞에서는 래쉬가 보이지 않기 때문에 뷰러를 사용해 내 속눈썹과 함께 컬링을 해서 앞에서 볼 때 래쉬가 초롱초롱하게 반짝반짝 빛나도록 해줄게요. 컬이 자연스러우니까 예쁘네요. 그리고 눈두덩이 중앙에는 나스의 조금 더 광택이 있는 그레이 섀도우를 발라서 블렌딩해줍니다. 그리고 언더에는 초롱초롱 반사가 잘 되는 베이지빛 펄 섀도우를 발라서 애교살을 자연스럽게 강조해주세요. 블러셔는 요즘 아주 아주 잘 쓰는 발리는 듯 마는 듯한 누드톤 블러셔를 사용해요. 얼굴 안쪽으로 넓은 면적을 채워줄 건데요. 블러셔를 좋아하는 친구들은 발색이 진한 제품을 덧발라도 좋지만 오늘의 음영 메이크업에는 뭔가 진한 블러셔는 안 어울릴 것 같았어요. 사실 오늘의 메이크업에는 어떤 립 컬러를 발라도 다 예뻐요. 눈화장에 특별히 색깔이 없기 때문이죠. 저는 입술도 딱히 튀지 않게 오늘은 엠엘비비 컬러를 발라볼 거예요. 따뜻한 오렌지 컬러랑 살짝 찬 듯한 핑크를 두 개 들고 다니면 맨날 맨날 톤을 좀 다르게 조절할 수 있어요. 저는 머리도 눈도 살짝 차갑게 요즘 다니기 때문에 쿨핑크의 비율을 조금 더 늘려서 연출을 해볼 거예요. 자, 이렇게 오늘의 화보 메이크업 완성입니다. 네, 사실 오늘 박피디와 함께하는 촬영이었습니다. 그래서 박피디도 메이크업을 해야만 했어요. 자, 이제 박피디의 메이크업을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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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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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볼까요? 슝슝슝슝슝슝 슝. 자, 박피디와 씬님의 메이크업이 끝났으니 이제는 촬영 현장으로 가봅시다. 뿅! 자, 이렇게 해서 오늘의 엠엘비비 음영 분위기 무드 메이크업 여기까지였고요. 오늘 인터뷰한 거는 하퍼스 바자 팔 호로에서 보실 수 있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